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전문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법무법인 기성에서 최근에 사건 수임한 사례를 소개시켜드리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이 내용과 비슷한 유형의 관련 피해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희망합니다. 이 현장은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하는 두실지역주택조합입니다. 전에 한번 상담 사례로 소개시켜드렸던 현장으로 구서 시그니처 S라는 아파트 상호로 홍보하고 있는 곳입니다. 가칭 두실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부산광역시 금정구 구서동 154번지 1원의 지역주택 아파트를 공급 목적으로 현재 조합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곳입니다. 저희 의뢰인께서는 2020년 10월경 시세보다 저렴한 새 아파트를 공급하실 목적으로 해당 조합 추진위원회와 조합 가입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해당 조합 추진위원회는 상당 기간 시간이 경과하였음에도 조합 설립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현장은 주택법 개정 이전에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한 현장으로 토지 매입이 아닌 사업지 일대의 사용 동의서만 80% 징구하면 조합 설립이 난 곳임에도 사용 동의조차 제대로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의뢰인께서는 해당 조합 추진위원회에 업무 대행비를 포함하여 약 8,200만 원가량의 비용을 납부하셨습니다. 지난 두실지역주택조합 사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셨고 그 내용에 2년 내에 조합 설립 인가를 득하지 못할 시 업무대행비 포함 전액을 환불해 준다고 하였음에도 이행되지 않아서 상담을 해 주셨습니다. 그때 상담을 진행하면서 소송을 하지 않고 직접 환불받을 수 있다면 직접 조합과 협의해 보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지만 조합 측에서 납입금 전액을 환불해 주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결국에는 소송을 통해 납입금을 환불하는 방법이 제일 안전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의뢰인께서는 이미 환불 확인서를 조합 측과 작성하신 상황이었고 환불 기간이 도래한 시점에서 저희 로펌에 문의를 주셨는데도 소송보다는 확인서의 내용을 믿고 기다리면 환불해 줄 것이라고 생각이 되셔서 바로 사건을 위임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수개월이 지나도 환불 소식이 없음은 물론 조합 측에서는 계속 기다리면서 조합인 의뢰인을 회유하거나 연락이 잘 되지 않고 있어 이대로는 환불은커녕 납입금을 모두 날릴 수도 있겠다는 판단이 드셔서 이번에 저희 로펌의 사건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이번 사건 사례를 통해 피해자분들께서 참고하셔야 될 중요 포인트는 조합 측에서 전액 반환이나 업무 대행비 등을 제하고 돌려주기로 했다 하더라도 지역주택조합 사업의 특성상 충분한 재원을 확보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이행, 합의 이행 자체가 어려울 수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부산 지역 모 지역주택조합에서도 안심보장증서 내용으로 소송을 한 사례에서 조합원이 패소하였는데 안심보장증서가 왜 위법이냐면서 본인 조합명을 공개한 사건 소개 컨텐츠를 내리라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안심보장증서가 있다고 주장을 잘못하면 패소한 내용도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만 이 보장 내용 역시 유사한 듯 하여 그 내용이 조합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하는 변호인이 보장 내용이 이행될 수 없으며 그 위법성에 대해 판사님께 어떻게 소명하냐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허위의 안심보장증서 등의 내용이 소송에서 패소한 사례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만큼 사건에 대한 본질과 지역주택조합 사업 구조의 한계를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의뢰인께서도 상담 시 가입 동기를 말씀하시길 일반 아파트 분양과 동일한 외형으로 원금을 보장하는 안전한 사업이라는 설명과 안심보장증서가 있어서 크게 의심하지 않고 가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을 수입하면서 서면에 특히 안심보장증서에 원금을 보장하는 내용이 조합 가입의 중요한 동기가 되고 해당 조합 추진위원회가 현재까지 조합 설립조차 못한 점에서 사업 진행을 장담할 수 없는 사업임에도 원금을 보장한 부분이 위법성의 큰 점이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당연히 추진위원회 상태에서 총회 의결을 통하지 않은 점도 무효인 부분입니다. 또한 환불금 지급 약정과 불이행 사실도 추가하여 서면 및 가압류 신청서를 작성하였습니다. 본 사건에 대한 가압류 결정 및 재판 등 진행 소식이 나오는 대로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은 말 그대로 일반 부동산 계약이나 분양 계약이 아닌 아파트를 설립 목적으로 하는 조합에 조합원으로 가입하는 계약입니다. 또한 모든 업무는 조합이나 업무대행사에 위임하도록 하는데 성실하게 이행하지 않거나 횡령 및 자금 유용 등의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조합원에게 지게 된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조합의 말만 믿고 저희 컨텐츠에 마치 사업을 방해하는 불순분자 세력처럼 보고 계시는 분들이 다수 있습니다. 하자가 있거나 그 설명이 충분히 듣지 못하고 계약을 체결한 부분에 대해 우리 법에서 취소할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무엇인지 제대로 설명을 들으셨나요? 조합 및 업무대행사 여러분, 이 사업이 얼마나 진행하기 힘들고 조합원 분담금을 보장해 줄 수 없음에도 쉽게 될 사업처럼 과장하여 설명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이미 사업이 완료된 현장들이 몇 개 있다고 해서 나머지 사업들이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사업이 완료된 지역주택조합들은 부동산 가격이 낮을 때, 건축비가 낮을 때, 금리가 낮을 때 운이 좋아서 사업을 성공한 케이스들이 전부입니다. 이 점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가칭 두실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사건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전국에서 가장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서울 서초구에 사무실을 두고 있지만 전국 다수의 사건을 진행하고 있으며 상담 문의를 주실 때 계약서 및 확보하고 계신 증거 자료를 제공해 주시면 정확하게 진단하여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